어때?
야, 어떨 것 같아?
이상해?
너 되게 저수지 같아.
또 저수지야. 가만 있어봐.
혹시 왜 저래?
님들 안녕하십니까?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난생 처음으로 여자랑 데이트를 할 것 같습니다. 회사 동료 직원이랑 롯데리아란 곳에서
롯데월드.
롯데월드를 가보고자 합니다. 처음으로 가보는 놀이동산에 여자랑 데이트까지라니 <laughs> 너무 떨려요.
에? 이 커뮤니티에 여자랑 데이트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?
뭐? 여자랑 데이트? 허언증 개질이지요.
솔로부대 모두 공격 공격 적군이다.
그래서 데이트 때 입을 옷 코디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한 번만 봐주세요. 야, 나 하나만 찍어줘.
야, 이러고 뭐 사진을 찍어.
아, 빨리 하나 찍어줘. 빨리 보내드려야 돼. 빨리 빨리.
너 괜찮아?
그럼. 야, 그리고 무슨 저수지가 아니고.
사격중지 아군이다.
오꾸라지 개킹 받지요?
에? 운영자님, 이 새끼 좀 보세요.
야, 봐봐. 내가 뭘 했냐?
아, 그러면 저 어떻게 입을까요?
첫 데이트 땐 당연히 선글라스가 국룰이죠.
선글라스 선글라스.
선글라스 선글라스.
거기 있는 구두 괜찮네요. 자고로 구두는 알라딘 뾰족 구두죠. 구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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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두.
에? 그 벨트 진짜 안 할 거임? 안 할 거면 놔주셈.
벨트 벨트
선글라스
벨트!
구두 구두
선글라스
벨트!
구두
선글라스
벨트!
구두 구두.
선글라스.
벨트!
우와, 멋지다 멋지다 완전 멋지다.
Good choice. 그렇게 입으면 여자한테 고백받는다에 한 표.
에? 한 표 아니라 두 표.
아니, 이 새끼들이 진짜! 야, 너 친구들.
에? 이제 안 킹받쥬?